어제 냈던 퀴즈의 정답을 찾은 것 같습니다. 오리가 무언가를 입을 막 움직이며 먹는 게 보이시죠? <laughs> 부리를 물속에서 낚싯대처럼 밀고 가다가 물속에 있는 작은 물고기나 미생물 같은 거를 먹는 것 같아요. 냠냠냠냠냠냠냠 하고 씹어 삼키는 걸 목격했습니다. 정확한지 모르겠지만 제가 관찰한 결과 그렇답니다. 짜잔! 당당한 수인 당수입니다. 오늘도 오늘 운동 육 일째인데 두 바퀴 완료했습니다. 귤 보이시나요? 제주도에 사시는 저희 고모가 직접 농사 지은 완전 유기농 귤입니다. 초벌로 약을 치는 약도 안 쳤다고 하네요. 가족들이 먹기 위해서 이렇게 건강하게 재배한 귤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히 약처럼 잘 먹고 있습니다. 두 바퀴 다 돈 나에게 선물하는 이 귤, 꿀맛일 것 같아요. 댐 다리를 지나서 이렇게 앞에 영상에서 설명드린 가로수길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울창한 숲에, 숲 가운데 이렇게 배드민턴장이 있습니다. 여기는 한쪽에 어 이렇게 운동시설도 이렇게 되어 있고, 일단 수원지 입구에서 가까운 곳에 이렇게 조금만 들어오면 배드민턴을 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, 완전 위에 보시는 것처럼 편백나무와 삼나무 쭉쭉 곧게 뻗은 이렇게 피톤치드와 음이온을 내뿜는 나무들에 둘러싸여 있어서 운동하면 정말 몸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아, 성지곡 수원지 어린이 대공원에 있는 이 성지곡 수원지에는 편백나무, 삼나무, 그 다음에 참나무, 류가 많은 것 같아요. 참나무도 보면 굉장히 종류가 많더라고요. 어, 그냥 참나무, 뭐 갈참나무, 졸참나무, 굴참나무 등등. 근데 거기 갈참나무 열매가 도토리라고 하네요. <laughs> 다 알고 계셨나요? 저는 오늘 처음 알았답니다. 도토리가 그냥 도토리 나무인 줄 알았는데 갈참나무의 열매, 열매였습니다. 이렇게 숲이 많이 우거져 있어서 이 성지곡 어린이 대공원이 어, 음이온과 피톤치드 농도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. 아, 오늘은 왠지 모르게 제 얼굴에 그늘이 진 것 같은데 아침에 약간의 남편과 조금 언쟁이 있었는데 어, 그래서 그런지 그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또 역시 이곳에 오니 마음과 몸이 많이 정화되어서 어, 어, 한결 기분이 나아졌습니다. 결론은 그런 것 같아요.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고 생각하는 그 마음이 있다는 거. 그래서 어, 걱정되기 때문에 어, 염려되어서 어, 하는데 그 표현을 좀 어, 그걸로 인해서 내가 마음적으로 또 힘들다 보니까 어, 짜증을 내고 이렇게 말이 좋게 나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, 자기 자신이 어떤 주변에 다른 사람으로 인한 어떤 그 영향을 받아서 어, 흔들리지 않고 자기 자신을 믿고 자기가 세운 목표를 끝까지 어, 평정심을 잘 유지하면서 끝까지 나 자신을 믿고 어, 나아가는 것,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오늘 느꼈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미 흘러간 시간에 연연하지 않고 어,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면서 어, 순간순간 어, 최선을 다하는 그런 하루를 또 시작할까 합니다. 여러분 역시 어, 어려운, 어렵거나 힘든 순간순간이 다가오더라도 잘 <laughs> 지혜롭게 잘 이겨내시고 좋은 하루를 또 좋은 기분을 유지하시면서 좋은 하루를 아, 나에게 가장 지금 중요한 것을 선택하고 어, 나에게 어, 좋지 않은 것, 필요 없는 것은 과감하게 어, 넘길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럼 오늘 한, 오늘, 오늘은 이렇게 저와의 약속을 지키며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. 햇살, 햇살 받으시면서 햇살에 좋은 기운을 보냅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